커뮤니케이션 기술을 배우는 방법. 커뮤니케이션은 개인적인 관계나 직장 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러므로 커뮤니케이션 기술은 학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이를 위한 방법입니다. 1. 자기 평가. 자신이 어떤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세요. 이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2. 다양한 상황에서 연습. 언제 어디서든 커뮤니케이션을 연습하세요. 가족, 친구, 동료들과 대화하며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필요한 기술을 익히세요. 3. 교육 및 트레이닝. 교육센터에서 제공하는 강의나 트레이닝을 참여하세요. 더 나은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학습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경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. 4. 비판적 사고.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향상시키세요. 비판적 사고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다른 의견을 잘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. 5. 면접 연습. 커뮤니케이션 기술은 취업에도 중요합니다. 면접을 연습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세요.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학습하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개인관계나 직장생활에서 더 나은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.